이럴 때가 있어요. 만약에 여러분과 제가 교회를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 막 열심히 막 집에서 말씀도 읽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만약에 여러분과 저의 삶에 예수님이 주인 되지 못하시고 내가 주인이어가지고 내 맘대로 안 되고 내가 생각한 천국이 아니어서 속상하면 여러분, 그건 지옥과 다르지 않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계신 곳이 그런 지옥과 다르지 않은 곳이면요, 제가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선포합니다. 오늘 여러분은 그 지옥을 나오시는 겁니다. So, if you feel like your life is without Jesus, and you feel the loneliness, and they're very ego-centered, and everything is not under your control, and that gives you frustration, there you don't feel the love and light.